세계 무덤바둑 대항전 준결승전입니다. 이차고 구닥과 이세독 구닥, 음, 오늘 해설 송피곤 구닥과 또 어, 저번 팔 강전에서 어, 판사위 구닥이 이겼는데요. 아, 십육 강전과 팔 강전 승자를 전부 맞춘 선수입니다. 어, 조금구닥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조금구닥입니다. 네, 조금구닥. 십육 강전과 팔 강전 모두 맞추셨죠? 네. 음. 자, 송피곤 구닥 이번에 저기 이차고 구닥과 이세독 구닥 지금 경기 이제 굉장한 그 엎치락 뒤치락한 와중에 이제 승자가 거의 사실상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초반에 이세독 구닥이 불리한 바둑을 흑을 두면서 불리한 바둑을 뒀는데요. 그런데 이쪽에서 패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 패싸움에서 엄청난 그 불꽃 같은 추격전이 벌어졌거든요. 그러면서 어, 중반부에 밀리고 있던 이세독 구단이 끝내기를 앞두면서 대역전극을 벌였습니다. 한 집 반 정도 앞서는 어, 대단한 뒤집기를 보였죠. 아, 그런데 어, 아, 그 전에 이제 조금구닥이 준결승전 승자와 결승전 승자가 누구냐고 제가 물어봤는데 누가 누구라고 생각하냐 물어봤는데 조금구닥이 이차고 구닥과 천야오심 구닥이 결승에 진출하고 이차고 구닥이 우승할 거라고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조금구닥 이번에는 틀렸, 틀렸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세독 구닥 후반부에 맹렬한 반격을 펼쳤거든요. 어, 역전.
엄청난 역전극을 보여줬는데, 어, 그런데 이세독 구닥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 이쪽에 중앙이 다 잡히는 이창호 구닥의 주-, 중앙이 다 잡히는 그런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거든요. 아, 아, 이래서 조금 구닥, 어, 이 경기를 직접 그 같이 이제 중계를 하면서 이 기록도 깨지나 싶었는데, 어, 여전히 무패 신화로 지금 예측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 조금 구닥. 어, 이번에는 좀 틀릴 줄 알았거든요. 어, 이세독 구닥이 엄청난 역전극을 펼치면서, 아, 이제는 조금 구닥이 예측도 이제 틀릴 수밖에 없구나 싶었는데, 어, 조금 구닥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시네. 뭐 운이 작용했겠지만요. 어, 우리 통합게임, 보드게임 리거들도 이제 예측이 필수거든요. 이창호 구닥도 그런 점에서 상대 수에 관련한 상대 전략을 예측하는 그런 통찰력이 대단한 선수거든요. 제가 처음 이창호 구닥과 붙으면서 이세독 구닥하고는 붙어보진 않았는데, 아, 그런 대단한 그 상대 전략을 읽어내는 예측력과 분석력이, 어, 굉장하다는 생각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뭐 저, 저를 이겨서 이창호 구단이 우승해야, 우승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지만은, 어, 이러한, 어, 분석과 예측력도 그 철저한 대비를 하는 그러한 숙련, 숙련도가 있는 많은 그 노련, 노련하게 경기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바로 이창호 구닥이었거든요. 이세독 구닥은 어, 천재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선수지만은 뭔가 좀 더 그런 직관스러운 그런 게 뛰어나긴 한데, 이번 경기에서는 이세독 구닥보다는 사변바둑이란 그러한 그 특징을 잘 이해하고 있던, 가장 잘 이해하고서 거기에 관련한 그 대비를 했던 선수가 이차고 구닥이라고 생각해서 이차고 구닥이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세독 구닥이 그 이런 실수를 벌이네. 네, 어쨌든 저도 이런 이, 이세독 구닥이 중앙에서 이런 실수를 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어, 이세독 구닥과 이차고 구닥이 누가 흙을 두든지 간에 이 경기는 쉽게 끝날 경기는 아니라고 저도 생각을 했지만은, 어, 이렇게 이세독 구닥이 역전을 하면서 이런 실수를 벌이면서 경기가 거의 끝나는 지금 시, 시점인데, 어, 이런 식, 이런 방식으로 경기가 를 할 줄은 굉장히 그 놀라운, 놀라운 그런 지금 심정이고요. 아, 뭐 조금 구닥이, 조금 구닥도 뭐 몰랐다고 하지만은, 음, 이, 일단은 뭐 이, 조금 구닥 예측은 무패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어, 전문 바둑 기사들도 모든 그 승자를 예측하지 못했는데, 어, 조금 구닥, 어, 특히 이번, 이번 이차고 구닥과 이세독 구닥 어, 경기 결과가, 어, 조금 구닥이 지금 짐작한 대로 이차고 구닥 승리로 끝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높습니다. 네, 그럼 이제 조금 구닥이 말한 대로, 음, 이차고 구닥은 이제, 어, 유, 이, 사실 조금 구닥은 좀 뭐 그 전문 바둑 기사는 아니지만 유창혁 구닥이 지면서 유창혁 구닥도 이제 비슷한 전법으로 나왔는데도 졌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어, 그러면서 조금 구닥이, 어, 그런 점에서 더 이차고 구닥이 우승할 가능성을 높게 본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게 봤고요. 또, 음, 이세독 구닥, 그 개인전에서는 이창호 구닥 못지않게 굉장히 그 강력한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농담배에서는 또 그 단체전에서 약하다는 그 단, 단점이 있지 않습니까? 이세독 구닥은. 어, 이세독 구닥이 이런 단체전에서 약한데 어떻게 보면은 단체전에서는 구멍구닥보다도 더 좀 최고 수문장으로 인정하기에는 약간 좀 그런 단체전에서의 약점이 있거든요. 어, 구멍구닥보다 근소한 우세를 점하는 게 이세독 구닥이지만은 또 구멍구닥은 단체전에서도 농담배에서 우승, 단체전 우승을 하는데 일조한 기사가 큰 노릇을 한 기사가 또 구멍구닥이거든요. 어, 최고 수문장 이차고 구닥을 꺾고 농담배 우승을 이끈 구멍구닥과는 다르게 좀 거기서는 좀 차이가 있죠. 어, 개인전에서는 구멍구닥보다는 우세하지만은 어, 단체전에서 어, 좀 그 수문장으로서의 많은 그 활약을 하지 못한 게 아쉬웠거든요. 아, 그거는 뭐 어쨌든 뭐 단체전이긴 하지만은 여긴 이 경기는 개인전이기 때문에 이세독 구닥도 우승할 거라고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는 봤는데요. 그런데 어, 이창호 구닥과 겨룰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했고 또 겨룬다면은 이번 대회에서 상대가 이제 약점을 공략하기 위해서 쓰는 전법들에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하고 그 해법을 모색했나, 해법을 잘 그거 만들어냈나, 해법을 생각해냈나, 이런 그 자취들이 어, 이차고 구닥에서 더 많았다고 생각해서 어, 이세독 구닥이 이차고 구닥에게 아주 근소하게 질 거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조금 구닥 말대로 이차고 구닥이 저기 이세독 구닥을 놀라게 해주겠다고 했던 말이 있었거든요. 어, 웬만하면은 이차고 구닥이 이세독 구닥이나 뭐 다른 기사들한테 이렇게 좀 도발하는 발언을 잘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차고 구닥이 이런 좀 어떤 특정 기사를 겨냥해서 약간 장난을 하는 그런 발언은 어, 지금까지 본 일이 없, 없습니다. 그런데 이차고 구닥이 좀 장난스럽게 이세독 구닥을 놀라게 해주겠다고 했거든요. 어, 하지만 거기에는 어, 많은 그 이차고 구닥이 어, 어, 이기, 이기겠다는 그런 집념이 많이 어, 녹아들어 있는 그런 얘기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네, 이제 이차고 구닥. 이번 경기 가장 스릴 만점이었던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차고 구닥과 이세독 구닥 최고, 최강을 다투는 기사들, 선수들답게 굉장한 그 반전과, 반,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어, 경기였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이차고 구닥이 결승에 올라갈 거의 확정에 다다르고 있고요. 음, 오늘 또 중계에서 이제 이창호 구닥에게 졌던 음, 조금 구닥, 유창혁 구닥을 대신해서 어, 이창호 구닥의 첫 전문 바둑 기사에게 진 이창호 구닥에게 진 어, 조금 구닥, 또 십육 강전과 팔 강전 어, 승자를 모두 맞춘 조금 구닥과 같이 중계를 했습니다. 또 송피공 구닥도 어, 조금 구닥과 삼 인 체제로 하면서 많이 피고, 피로가 많이 줄었다고 하니까 어, 이런 송피공 구닥처럼 이제 많이 피, 피곤한 이런 어, 선수들이 좀 더 이렇게 중계를 할 때 좀 더 멀쩡하게 저, 어, 그 중계를 할 수 있도록 어, 다음 경기에서 어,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창호 구닥과 이세독 구닥 경기 중계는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